업비트에서는 충격적인 상장 폐지를 공지했습니다. 비트코인골드 거래 지원 종료인데요. 2025년 1월 23일까지 거래를 지원하고 상장 폐지를 하겠다고 합니다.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 거래 지원을 종료하는 이유는 업비트는 비트코인 골드에 대해서 가상자산 거래 지원 모범 사례에 따라 가상자산 관련 중요 사항에 대한 공시 여부 및 정도, 가상자산 운영의 투명성, 사업의 실제성과 지속 가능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미지한 부분이 확인되어서 2024년 12월 10일 비트코인골드 디지털 자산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하였다고 합니다. 업비트는 비트코인 골드의 거래에 대해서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 사유가 해소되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되어서 디지털 자산 유의 종목 및 지정 및 거래 지원 종료 정책에 따라 상장 폐지를 결정하였다고 합니다. 업비트에서 제공하고 있는 거래 지원 종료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내용처럼 비트코인 골드는 12월 10일 날 유의 종목으로 지정되었으나 업비트 내 규정을 충족하지 못하여서 상장 폐지 결정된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골드 거래 보유자는 전체 유통 물량 27% 소유 중인 사람이 있습니다.